55, 100, 이거나 저거나 거기 거기 도. 예.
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저는 11층에 사는 방수입니다.
12층에 살거든요.
12층에 사는 6살 수아입니다.
6살 수아라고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저 사랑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추안입니다. 그런데 슬라임 가위 잘라 저거 슬라임 저거 칼을 자르고 있는데 오빠가 너무 재수좋게 잘리고 있어요. 근데 추안이는 너무 이건 딱딱해져 이거 너무 안 해요. 안 해.
안 딱딱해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추안입니다. 저는 여기 책이 엄청 많은데요. 지금 이게 책이 너무 가까워서 걔 추안 이렇게 막 던진 다음에 이렇게 가위 자른 다음에 이렇게 다 붙이는 거예요.
네, 우리 집에는 자동차를 많아서 저거 원래 우리 애기들도 잘 가지고 놀고 안 가지고 놀고 내 것도 가지고 놀고 안 가지고 놀고 이합니다. 전 지금 우리 친구 애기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.
지금 오늘은 10시간이에요. 오늘은 11월인데요. 오늘은 7, 3, 4, 5, 6, 7, 8, 9, 10 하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전 지금 이거 애체괴물 수박을 만들고 있습니다.
저도요. 수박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고고 고고 싱.
<laughs> 고고.
떨어뜨려집니다. 발로 차면 되지.
<laughs>
비.
네, 하나는 지그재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삐삐. 발로 찹니다. 발로 찹니다. 비, 거시기.
이렇게 이렇게 다 안
나 칼.
누가? 저기. 네.
읽어보자.
아니야, 저는 남편이다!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